신앙생활이 무엇일까요? 신앙생활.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을 신앙생활이다. 그럼 신앙생활은 교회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교회 생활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이 원하시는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밭에 말씀하신 그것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자유함을 통해서 참된 자유, 매일매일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리모델링이 되고 우리의 영혼이 예수로 말미암아 리모델링 되고 재건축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인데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율법 아래 있으면 어떤 상태가 되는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 상속자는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릴 때는 종이나 다름없으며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는 보호자나 재산관리인 아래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는 유치한 유대교의 율법에 매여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아멘. 이 말씀에 보면요, 어, 하나님의 자녀, 자녀는 어, 상속자이지만 이전엔 어떻게 있었다? 어, 정한 때까지 보호자의 보호를 받고 재산관리인 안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로마 시대는 아무리 상속자라고 해도 나이가 어리면, 어린아이면 관리하는 청지기가 있고 관리하는 보호자의 인도함 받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른이 되기 전까지, 독립하기 전까지 부모님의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근데 오늘 바울은요, 이 유대인들, 유대인들에게 초등학문, 그러니까 유치한 유대교 율법이라고 오늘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유치한 유대교 율법에 매여 종살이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율법이 과거 어린아이 시절에 그때는 그런 법이 필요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에게는 초등학문, 그러니까 초등학문이 뭐냐? 율법이 뭐냐? 세상의 가치 아래 있는 거. 그들이 이전에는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세상의 초등학문, 그럼 초등학문 있으면 중등학문, 고등학문, 대등학문 있을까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초등학문은 율법과 그리고 세상의 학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의 학문은 뭐냐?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세상적인 방법, 그것을 세상의 학문이라고 합니다. 오해하지 말고 세상의 학문이라는 것을, 그러면 우리가 공부하는 세상적인 지식은 아무 필요도 없겠네요 라고 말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세상의 가치를 두는 세상의 학문을 세상적인 학문, 초등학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율법 아래에 있는 상태가 바로 종이 되는 거예요. 종. 일 절에 보면 어렸을 때는 종이나 다를 바가 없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종이나 다를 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씀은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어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보내 여자에게서 태어나게 하시고 율법의 지배를 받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얘기는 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갖고 율법 아래 오셨어요. 우리를 자녀 삼아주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그것을 멸하고 그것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육신의 피가 필요했어요. 육신의 사함을 얻기 위해서 육신의, 육신을 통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사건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율법 아래 있게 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종이 아닌 아들의 신분이 회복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우리 말씀을 받아들여야 될까? 세상의 율법 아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우리가 비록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어떤 마음인지 아십니까? 교회 나갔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그래 맞아, 나는 죄인이야 라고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저도 그랬고 여러분들도 그럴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렸다면 내가 죄인이다라는 그런 고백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우리 안에 죄악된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본성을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또 많은 앞으로 구원받아야 될 그 백성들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면 기분 나쁘겠지만 이거는 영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영적인 것. 죄가 전가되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안에 인간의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만 의인이다 라고, 예수 안에 있어야만 의인이 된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통치를 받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에, 내면 가운데에 오늘도 살아가시면서 성령께서 많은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순종해야 된다. 그리고 마음의 평강도 주시고, 때로는 고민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사람을 미워했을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성령께서 회개해라, 사랑해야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말을 주면서 옛사람과 많이 충돌했을 것입니다. 그 충돌하는 그 현장 가운데에 우리는 이런 영적 전쟁을 벌입니다. 여기에 자유로울 수 있는 몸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기는 것뿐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실 때 그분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참된 자유함 안에 있는 우리들의 신앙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일어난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육 절과 칠 절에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셔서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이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상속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아들이 됐어요. 성령을 보내주심을 통해서 아들이 됐어요. 우리 마음밭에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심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것은, 깨달아지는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깨달을 수도 없고 말씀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깨달은 자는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종이 아니에요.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 옛 언약이 아니라 새 언약 안에 있으니까 이제 종의 신분이 아니라 자유인의 신분이 된 거예요. 죄에 대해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율법에 대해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자유케 되는. 그러니까 종이 아니라 아들이니까 상속자로 삼아주셨어요. 풀어진 거예요. 구약을 통해서 미리 예언된 그 말씀이 신약을 통해서 오늘날을 통해서 이렇게 풀어진 거예요. 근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옛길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이 안타깝고 화가 나고 그리고 큰 소리도 내고 편지지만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왜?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런 자들의 말을 들으니까 율법을 지켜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런 마음을 절기를 지키면서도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행위, 행위가 먼저 되는 그런 믿음의 행동은 믿음의 행동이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만 그 고백을 가지고 믿음으로 드린 것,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고백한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 관계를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친밀감을 회복해야 된다. 자유를 주셨지만 이 자유는 내 맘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어서 종이 아니라 아들로서 살아가라. 아들로서 말씀의 통치함을 받으면서 순종해라. 우리는 하늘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보면 하나님이 아빠예요. 그리고 우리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이거를 좀 더 어, 상상의 날개를 펼쳐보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일 대일 관계예요. 각각 가족별로 대여도 있지만 구원은 일 대일 관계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가족관계 증명서는 하나님과 우리밖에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과 우리밖에 없어요. 일 대일 관계니까. 구원은 부모님이 신앙생활 잘했다고 자녀가 신앙생활 잘하라는 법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난 것은 일 대일로 만나는 거예요. 일 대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를 구속하신 것도 그것을 믿는 그 믿음은 우리가 일 대일로 고백하는 거예요. 가족관계 증명서에 하나님은 아빠, 우리는 아들 또는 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가족관계 증명서, 바로 주님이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에 주신 삶을 진짜 말씀대로 자녀의 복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성경 말씀에 또한 생명책에 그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늘 가족관계 증명서는 하늘 생명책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말씀에 대한 것, 양식, 행할 삶에 대한 지혜는 바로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내적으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성령의 음성들을 따라갑니다. 그 말씀은 레마로 받고 말씀을 통해서 항상 점검해보고 성령님 저에게 지혜 주시옵소서, 깨닫게 해주옵소서, 그러면서 계속 필터를 통해서 점검해가고 묻고 또 묻고 물으면서 주님과 소통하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글을 쓰는 것이 있는데 어저께도 어, 글이 하도 안 풀려서 밤에 이렇게 글을 마무리를 졌습니다. 한 열두 시가 넘으니까 글이 쭉 풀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번 달에는 산책 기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글을 썼습니다. 주님과의 관계, 그 관계가 아버지라 불러도 언제든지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산책을 하면서 길을 걸어가면서 그리고 삶의 순간마다 자연 환경을 보면서 저는 또 글을 쓰며 타이핑을 치면서 성령께서 저에게 주신 위로를 받고 그 음성을 그대로 적어내고, 에이포 한 장을 써야 되는데 요약하고 줄이고 계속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맞춤법 검사도 하고 다시 읽고 함축적으로 써야 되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주님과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각자 방법을 따라 듣는 거예요. 각자 주께서 주신 통로를 통해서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또 말씀 암송을 통해서, 또 걸어가면서, 이렇게 각자의 채널을 통해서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대로 들으니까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가 되었어요. 자녀가 됐으니까 정죄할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정죄할 사람 딱 한 놈밖에 없습니다. 그 놈이 누구냐? 마귀. 사단, 원수 마귀는 우리를 정죄합니다. 너 어저께 죄 졌잖아. 너 과거에 이런 죄를 졌잖아. 그러면서 우리를 정죄합니다. 이 정죄 가운데에 벗어나지 못하면, 예수의 보혈로 선포하고 끊어내지 못하면 계속해서 정죄를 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실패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있기에 이것들을 다 물리쳐 버릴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선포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자유는 어느 누구도 해할 자가 없습니다. 뺏어갈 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 때문에 안타까워했습니다. 그 말씀이 팔 절과 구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실제로 있지도 않은 신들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여러분을 아십니다. 그런데 왜 여러분은 약하고 무가치하며 유치한 율법으로 되돌아가 다시 종이 되려고 하십니까? 아까 얘기했던 우상 숭배했던 것이 초등학문, 유치한 거예요. 실제로 있지도 않는 종들, 그러니까 실제로 있지 않는 신들에게 종이 되는 그런 행동이죠. 유대인들에게는 율법, 율법의 전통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유치한 율법으로 되돌아간다는 것은 이전의 아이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옛 생활로 다시 돌아간다. 그때 바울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 말씀이 그냥 읽었지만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은 악하고 무가치하며 유치한 율법으로 되돌아가 다시 종이 되려고 하십니까? 왜 그래야만 합니까? 라고 말하면서, 왜 그럽니까? 라고 하면서 바울의 간절한 심정과 답답한 심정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령님도 우리들에게 왜 옛사람에 붙잡혀 살아갑니까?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해야 된다라고 오늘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하는 인생은 패역한 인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도 원망했고, 목이 말라도 원망했고 애굽에서 그 생활했던 것들을 더 동경하면서 우리를 애굽에서 죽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도 옛사람으로 옛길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 마음이 주신 복음을 일 차 선교여행 때 뿌렸던 그 복음이 다 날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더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제 그럼 그들이 어떤 것에 사로잡혀 있냐? 유대교에서 절기를 지키려고 고집하는 그런 것들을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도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염려를 합니다. 그것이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여러분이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킨다고 하니 내가 여러분을 위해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았나 걱정이 됩니다. 이 마음이, 걱정된 마음이 막 오버랩, 오버랩돼서 막 진짜 안타까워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조금 더 심하게 얘기하면 가서 설득도 하고 말 안 들으면 등짝도 좀 때리고 이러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안타까운 그런 마음, 걱정된 마음. 예수가 헛되게 되니까 자기가 전한 복음이 때문에, 자기 수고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 헛되게 될까봐, 종으로 돌아갈까봐 구원에 대한 복음 때문에 바울이 안타까워하는 거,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된 율법이 아닌 전통에 매여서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킨다고 하니, 거짓 교사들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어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아첨하는 그런, 그런 말들을 듣게 된 거예요. 너희들은 무엇보다도 율법을 먼저 지켜야 구원받는다. 잘못 가르친 거예요. 전통에 매여 살아가는 것은 복음을 가치 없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여러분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없는 껍, 껍데기 같은 그런 율법을 쫓아, 나만의 전통을 쫓아, 또한 어렸을 때부터 지켜왔던, 위로부터 내려왔던, 그러니까 믿음의 선배들로부터 내려왔던 그런 전통 중에 지켜야 될 것도 있지만 과감히 버려내야 될 것도 있어요. 그것을 그냥 아무런 점검 없이, 성경 말씀을 통해 점검 없이, 기도한 거 없이 그저 받아들이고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지, 이런 마음이 혹시 없습니까? 그런 마음이 바로 날과 달과 절기와 해 지킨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율법의 행위, 율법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새 사람은 옛사람을 벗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옛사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 자신만이 알고 있습니다. 저에게 벗어버려야 될 옛사람, 하나님과 저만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가 모르는 옛사람도 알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면 저도 이 밤에 또 회개하고 나아갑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도 벗어버려야 될 것, 종의 신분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했던 그런 모습이 무엇인가? 오늘 기도하면서 성령께서 반드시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들도 버리고 버려내면서 내 안에 이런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쳐내셔야 합니다. 오늘 쳤으니까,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내일은 되겠지. 아니에요. 오늘 했으니까 내일도 하는 거예요. 밥은 오늘 먹으면 내일 안 먹습니까? 먹어요. 오늘 했으니까 내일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고 기도했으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일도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왜 매일매일 하나? 믿음이 있는데 그 믿음이 있다고 그 믿음이 평생 가겠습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예수로 무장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 약한 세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항상 우는 사자와 같이 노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승리하기 위해서 예수로 충만하게 되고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그 음성을 통해서 내게 지켜 행하란 그 말씀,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일어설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주의 말씀을 항상 마음에 두고 묵상하고 지켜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새 사람으로, 나는 새 사람이다 라는 그런 제목이죠. 나는 새 사람이다. 새 사람이 되는 건 매일매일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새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옛사람을 다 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